되네.
어, 된다. 붙여야 되겠네. 그리고 아까 어디까지 했지? 웃겼다. 웃기었다. 희주야, 뭐지?
피동.
어?
피동.
피동이니? 잘 생각해봐. 아빠를 웃어지단지 웃게 하단지.
음, 사동.
어, 웃게 만든 거잖아. 맞지? 웃게 만들었다. 얘들아, 사역동사, 사역동사, 오형식 동사지. 너희 영어 잘하잖아.
아니요.
I made, 아니 지금 뭔데? 연아 made her father laugh가 되는 거잖아. 오형식 문장이잖아, 여러분들아. 너무 헷갈리면 그냥 영어로 바꿔봐. 알겠니? 여러분들아. 알겠니? 그 다음 가자.
선생님께서 철수에게 책을 읽히셨다.
응.
사동.
응. 선생님이 make 철수 어 read book이 되는 거잖아. 맞지? 사역 동사 쓰잖아. 그치? 읽히었다. 팔 번.
역사가 힘을 쓰면 돌을 굴렸다.
응.
사동?
어, 구르게 했다지, 그치? 돌이 구르게 만들었던 거지, 그치? 역사하면 힘쓰는 사람이 힘을 쓰면서 돌을 구르게 했다, 게하다. 구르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구 번.
저요?
네.
음,
나는 동생에게 짜장면 주문 시켰다. 시켰다.
에, 피동문?
시켰다. 시키다 동사, 시키다.
어, 어,
시키다 뭐라고? 시키다 뭐라고?
사동문?
네, 사동이요. 명사 플러스 시켰다.
나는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게 되었다.
게되다. 뭐지?
피동문.
어, 피동문.
그 소리는 사람들의 말소리를 그대로 묻혔다. 피동문인가?
묻히었다가 되는 거지. 어, 피동문. 얘들아, 다음 주에 이거 사동, 피동 구분하는 문제 시험 칠 거예요. 오늘 한 거 중에서 너희가 제일 힘들어하는 게 높임 표현 뭐 한두 문제 내든지 하고 능동, 피동 구분하는 문제 계속 칠 거니까 잘 공부해 오세요. 알겠죠? 그 다음 거 봅시다. 나영이 다시.
몇 번이죠?
십이 번.
엄마가 아이를 굶겼다.
어, 굶겼다. 굶게 했는 거지. 그리고 방안이
네요?
어, 아니. 시은아.
천등이 방 안에 밝혔다.
어, 밝히었다.
그리고 철수가 해줘해.
철수가 영희를 놀렸다.
응, 울게 만든 거지, 그치? 그리고 형종아,
선생님은 나에게 동화책을 읽힌다.
어, 읽게 만든 거지. 십육 번 민규야.
총무가 사람들에게 모임 장소를 알렸다.
응, 알게 한 거지, 그치? 이해되지, 얘들아?
네.
아, 그리고 얘들아, 하나만 더 하면 단형 피동하고 단형 사동하고 장형 사동의 차이점이 있어. 그 내가 뭘 해볼까? 아이가 있어. 아이한테 옷을, 엄마는 아이에게 옷을 입힌다를 할 수도 있고 옷을 입게 하다라고 할 수도 있지. 근데 내가 나영이한테 나는 어 지금 어 목적어가 백 일 된 아이한테 백 일 된 아이한테 아이에게 옷을 입힌다. 나는 나영이에게 옷을 입힌다. 어색한 게 있어, 얘들아. 옷을 입히는데 하나는 하나는 옷을 입히고 하나는 옷을 입게 하다인데 백 일 아이에게 옷을 입힌다. 백 일 아이에게 옷을 입게 하다. 뭐가 더 자연스러워?
입힌다.
왜?
걔가 혼자 입을 수가 없잖아요.
왜?
또 모르지.
<laughs> 또 모르지. 백 일 된 아이. 어, 방금 정확하게 말했어. 근데 나영이에게는 옷을 입힐 수도 있고 입게 할 수도 있어.
엥.
내가 나영이한테 옷을 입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지?
직접 입혀주는 거죠.
어, <laughs> 맞아요.
엥.
네?
어, 보통 이렇게 되지. 나영아, 나영아 옷 입어라. 이렇게 하면 뭐지? 선생님은 나영이에게 옷을 입게 했다가 되는 거고, 내가 한 세 번을 말했는데 얘가 말을 안 들어. 그러면 나영아, 나영아,
입혀줘요?
성의 없는 다이어리네.
입어, 입어! 이렇게 하면 뭐지? 입게 하는 게 아니야. 맞지? 입히는 거야. 맞지? 백 일 된 애한테 얘, 얘들아, 니들 다 말 들어봐. 어, 엄마는 아이한테 신발을 신겼다라고 얘기하지. 신게, <laughs> 신게 하다.
강하게 키워야 되네.
싫어.
싫어.
강하게 키워야 되네.
지켜보고 있을게 싫어. 얘들아, 의미 차이가 조금 있어. 단형 피동이 훨씬 더 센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해됩니까? 이해됩니까? 어. 이해되지? 어, 이거는 형태적으로는 똑같은데 화용론적으로 사용할 때 조금 다르게 이해되지? 어, 내가 내 입혀주면 이제 굴욕이 되는 거지. <laughs> 그치?